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한 주간 우리 삼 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아멘. 여러분 욕해 보셨어요? 아니, 어느 분이 저한테 상담을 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 목사님, 저는 이렇게 그 믿음이 좋은 분이세요. 아, 근데 이렇게 세상 생활하면 욕이 주체 없이 이렇게 막 나온대요. 어, 그분 너무 진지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 전혀 욕하고 거리가 <laughs> 멀 것 같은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왜 그러시는데요? 그러니까 아, 보면 이렇게 답답하대요, 사람들이. 또 보면 이렇게 정직하지 못한 모습들, 바르지 못한 모습들을 보면 이 안에서 막 욕이 막, 막 샘솟아 오른대요. 막 기쁨이 샘솟아 오르는 게 아니라 막 욕이 샘솟아 오르는데, 이렇게 욕을 하고 나면 내가 왜 그러는지 너무 짜증이 난대요. 그리고 또 답답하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러시는데, 방법은 정말 내 안에 그리스도를 채우는 거고요. 믿음을 채우는 거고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는 거. 그리고 그분이 그 고백을 한 다음에 계속 얼마간 지난 다음에 고백하시는 게 뭐냐면 찬양을 흥얼거리기 시작하셨대요. 그냥 입을 막는 거죠. <laughs> 그냥 일하시면서도 그냥 이렇게 크게 찬양을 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흥얼흥얼거리면서, 그러면 그 찬양이 욕을 막고 또 내 안에 그 평안함을 주고 기쁨을 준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들을 때 그분이 미운 게 아니라, 야, 참 믿음 가지고 이 땅 살아가기가 얼마나 어려울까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을 볼 때 믿음을 갖고 살아간다는 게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믿음을 인정해 주는 것도 아니고, 아, 우리 권사님이니까 잘 대우해 줘야지, 또 집사님이니까 귀하게 대우해 줘야지, 그런 거 없잖아요. 내가 권사인지 집사인지 장로인지 목사인지 사람들은 별 관심 없고 그냥 만만하면 아래로 내려보고 반말하기도 하고 또 멸시하기도 하고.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이 어려운 세대를 이겨나갈 수 있는 귀한 말씀, 우리 하나님께서 믿음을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고 계세요. 아, 정말 내가 이런 세상 가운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도 승리할 수 있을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다 믿지 않는 이 세상 가운데 신앙, 믿음, 하나님 이거 붙잡고 나가도 내가 망하지 않을까? 두렵고 떨리는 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승철아, 강하고 담대하라. 우리 집사님 강하고 담대하세요. 우리 권사님 강하고 담대하세요. 이렇게 말씀 들려주고 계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저도 그랬던 적이 있어요. 정말 우리 성도들에게 믿음 하나면 될까? 믿음 붙잡고 우리 성도들이 이 땅 가운데 승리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것. 저는 다른 이야기 별로 안 합니다. 왜? 진짜 우리 성도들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게 뭘까? 부수적으로 성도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세상 것 관심 갖고 주의 깊게 보고, 아, 우리 거 저거 우리 성도들이 했으면 좋겠다 관심은 갖지만, 진짜 중요한 핵심은 우리 성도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은 믿음이라는 생각. 믿음이 우리 성도들의 삶을 일으켜 세우고요, 담대하게 하고요, 하나님 붙잡고 일어나고 변화되고 승리하게 되는 것. 오늘 여호수아의 이야기가 저는 저의 이야기가 되길 원하고요, 우리 성도님들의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참 두려운 세대잖아요. 어떻게 바뀔지를 모르겠어요, 세상이. 아, 이거 잘 된다, 투자해봐라. 투자해서 백 퍼센트 장담을 못하잖아요. 어떤 직업이 유망한 직업입니까? 라고 누가 물어봐도 대답할 수가 없는 시대. 뭔가 불확실한 이 시대에 정말 두려움으로 꽉 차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말씀. 세상 사람들은 아무것도 못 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들보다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동행해 주신다는 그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서 불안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정말 어떻게 될지 몰라. 제 아는 지인 한 분이 대우 계열의 하나의 회사에 주식을 투자하셨어요. 그분은 돌다리도 두드리는 성격이에요. 확실하지 않으면 투자를 안 하시는 분인데 그게 대우예요. 확실하다는 거예요. 대우가 망하면 내 손에 뭘 하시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그분은 어, 그래서 이렇게 그 지인분이 저한테 돈 있으시면 <laughs> 목사님도 투자를 하시라고. 저는 그때 정말 없었는데 어, 있으면 투자하고 싶을 만큼 그렇게 말씀을 잘 하시고, 다른 회사는 몰라도 이 회사는 그때 대우가 세계 경영을 할 때예요. 아, 그래서 한번 해보시라고. 근데 그 대우가 망했어요. 정말 확실한 게 없는 이때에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뭐냐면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여호수아가 갖는 불확실함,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 모세라고 하는 확실한 리더가 있을 때 백성들은 하나로 뭉쳐지고 힘을 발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사라진 다음에 여호수아는 너무 큰 불안을 경험합니다. 오늘 여호수아의 마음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지? 불안하고 두렵고 걱정되고. 그런데 여호수아가 믿고 바라보았던 것은 하나님. 나 혼자 일하고 나 혼자 열심히 뛰어다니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그 믿음. 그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이 뭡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움이 밀려올 때마다 여러분 마음속에 그 고백을 하시길 바랍니다. 승철아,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고 계시지 않니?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좋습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이 저에게 들려주시는 말씀같이 정말 모세가 죽은 것만 끝나는 게 아니라 요단이라고 하는 엄청난 숙제를 남겨놓고 죽은 거예요. 바톤 터치를 했는데 어마어마한 부채를 가지고 있는 회사를 물려준 것 같은 위기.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하겠다. 여러분, 이 말씀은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과 함께 했던 것처럼 어마어마한 믿음을 통해서 일들을 했던 그 사람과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하겠다. 여러분이 존경하고 정말 이 사람처럼 되고 싶다라고 하는 그 신앙의 멘토처럼 여러분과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나는 정말 불가능합니다 고백하는 나와 함께 해주셔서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시겠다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울 때마다 여러분 안에 그 고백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여호수아에게 주는 놀라운 은혜가 뭐냐면 하나님은 약속을 주셨어요. 이 약속이 뭘까? 저는 이렇게 이 말씀을 이해하고 해석하기를 원합니다. 사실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은 약속을 갖고 계세요. 계획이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것. 근데 하나님이 나를 귀하게 쓰실 거라고 하는 사실을 내가 잘 못 믿었을 때가 있었어요. 아, 나 같은 게 뭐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상황이 안 좋으면 그런 믿음들이 잘 안 생겨요.
천안에서 목회할 때 지금하고는 상황이 달라요. 그때는 사람들이 너무 <laughs> 많았을 때예요. 뭐 아이들도 뭐 전도사 한 사람이 백 명, 백오십 명씩 막 성경학교를 하던 시대니까 얼마나 아이들이 많았던 시대예요. 근데 청년들을 맡았을 때 아이들이 막 불어나는 걸 경험했을 때, 아, 정말 되겠다, 이게 목회구나라는 자신감도 가졌어요. 서울에서 목회할 때 목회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저를 쓰시겠다라고 하는 생각도 별로 안 들더라고요. 패배의식도 갖고 좌절도 하게 되고 낙심도 되고. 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 말씀이 적용됐으면 좋겠어요. 상황들이 안 좋으면 하나님이 나를 쓰실 거라는 생각을 잘 못해요. 내가 뭐 그렇게 큰일 할 수 있을까? 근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그렇게 돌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고 어마어마한 일들을 계획하고 계신다는 것. 저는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지고 고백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이 말씀, 밟는 땅을 다 너에게 주겠다. 여러분, 오늘도 밟으신 데 있잖아요. 저랑 우리 아내랑 요즘 이렇게 몰래 돌아요. <laughs> 어, 왜 도는지는 아무도 모르겠지만 <laughs> 이렇게 넓게 돌아요. 세차장도 넘게. <laughs> 이게 어떤 의미로 저는 해석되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서 우리를 두각 나타내도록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다 삶의 현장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귀하게 쓰실 거라고 하는 그 믿음, 그걸 갖고 귀하게 그 삶에서 내가 그것을 붙잡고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말씀을 내 거로 만드는 것으로부터 시작돼요. 어떤 사람은 악하게 자기를 괴롭혔던 사람을 저주하면서 일평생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저분이 저분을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신 사람으로 받아들이고 그분을 품어요.
어떤 사람은 철천지 원수가 돼서 그 사람과 싸우면서 인생을 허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으로 생각하고 그 사람을 변화시키고 그 사람도 잘 되고 자기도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신앙은 철저히 말씀을 내 걸로 만들고 나를 변화시키고 다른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오늘 나에게 주어진 그 밟은 땅, 오늘 여러분이 거했던 그 집들, 그 일터, 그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겠다 말씀하시고 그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될 수 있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나를 통해서 드러나고 역사될 수 있는 것, 이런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십시오. 이게 복음의 능력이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확신입니다. 그런데 이 땅의 범위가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사 절에 보면 광야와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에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사람들이 생각한 것 이상의 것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 이 땅을 차지해봤던 적이 없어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 땅을 차지해 본 적이 없는 그 넓은 땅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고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 그리고 또 하나의 약속이 뭐냐면 너희를 감당할 사람이 없게 해 주시겠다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시겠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걸 믿지만 나를 위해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게 신앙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행하셨던 것도 중요하지만 나를, 그러면 오늘 이 약속이 나를 축복해 주시고 나를 사용하시고 나를 귀하게 해주실 거라는 것을 믿는 것. 그런데 여러분 안에 아이고 내가 하, 김 권사님 쓰시는 거 이해가 가고 박 집사님 쓰시는 거 이해가 가지만 나 같은 거를 그때마다 여러분 고백하십시오. 강하고 담대하라. 승철아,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은 너를 쓰실 거고 너의 가정을 쓰실 거고 우리 교회를 쓰실 거고 우리 가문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실 거야. 너 강하고 담대해.
자꾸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사실 처음 시작부터 대단했던 사람들은 없어요. 제가 아까 어느 성도님들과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했지만 저희 서울에 있을 때 원로 장로님께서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에덴교회 아시죠? 청주 북지방에 있는 에덴교회. 그 에덴교회 개척할 때 그분이 짜장면 한 그릇 얻어먹어가지고 그 교회에 <laughs> 붙잡혔대요. 개척할 때 그 조그만, 그분 표현으로는 그 사랑방 같은 데에 의자 몇 개 놓고 개척 예배를 드리셨대요. 근데 그분이 너무 충격을 먹은 거예요. 개척교회, 개척교회 이렇게 <laughs> 작을지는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아씨, 어떻게 나가지? 여기까지 찾아왔는데 어떻게 나가지? 어떻게 발을 빼지? 근데 짜장면까지 시켜주니까 <laughs> 그 짜장면 안 먹을 수도 없고 짜장면 먹고 코 껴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근데 지금은 얼마나 큰 교회가 돼요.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일하심은 다르다는 거. 우리 성도님들, 나를 계속 축복하세요. 나는 귀하다, 존귀하다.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일들을 이루어 주실 거다. 교만해지지 않아요, 우리 성도님들. 그 정도는 충분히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선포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귀하게 사용하실 거라고 하는 것을, 불신이 내 안에 들어오면 사단아 물러가라. 그리고 누구누구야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외치시고 고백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될 수 있는 방법은요, 말씀으로 여러분을 이렇게 설득해야 돼요. 설득이라는 단어. 여러분도 여러분이 안 믿어지면 기도가 안 나오잖아요. 여러분이 이 기도 제목, 하나님 저를 축복해 주시고요, 저를 사용해 주시고요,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 말씀으로 여러분을 꽁꽁 묶어내시고 하나님과 여러분을 꽁꽁 매시는 이 작업이 필요해요. 담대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담대하고 싶은데 세상에서 몇 마디 이야기만 들으면 우리가 자꾸 위축돼요. 아마 직장생활 하시는 분은 하루에 수백 개 욕을 더 먹을 거예요. 아이고 뭐 하면서 말단이면 말단일수록 더 많은 욕을 더 먹으면 정말 강하고 담대하라 막 이렇게 선포하고 <laughs> 직장생활하면 위축돼서 아휴 또 말짱 그 자리로 오게 되는데, 그렇지 않고 담대할 수 있는 방법은요, 말씀으로 여러분을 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고 축복해 주시겠다. 너희가 아무리 욕해봐라. 너희가 아무리 나를 비난해봐라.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이거예요. 세상에 두려움이 올 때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시라는 거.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을 때 여러분 안에 두려움이 오면 강하고 담대하라는 겁니다. 또 이 말씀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갈 때, 신앙만 가지고 나아갈 때 여러분 안에 두려움이 생기면 강하고 담대하시라는 겁니다. 저는 제 안에 그런 고백을 자꾸 합니다. 우리 아내랑 나눌 때도요, 이대로 한번 살아보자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한번 살아보는 거예요. 저에게 제일 큰 어떤 뭐였죠? 감시자가 있으면 저희 아이들, 아이들이 볼 때, 아, 아빠는 뭐 돈은 많이 없었고 뭐는 없어도 아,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던 분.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헌금도 하시고 봉사도 하시고 여러 가지 애를 쓰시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러면 그 하나님 앞에 정말 이 말씀대로 한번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해 보세요. 하나님이 저의 인생을 선하게 이끌어 가시는 것, 그리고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의 삶을 선하게 이끌어 가시는 것, 또 우리 청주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것을 보고 경험하게 될 겁니다. 믿음은 때로는 자기를 그 신앙의 바다에 던지는 경험들이 필요합니다. 십일조 처음 할 때 전 아직도 <laughs> 기억해요. 아, 막 되게 뭐라 하죠? 좀 조마조마한 건 아니고요. 너무 십일조 하기가, 제가 자취생활하고 그래서 이 단위수가 컸어요. 이렇게 자취하면 뭐 몇십만 원씩을 주시잖아요. 지금 뭐 용돈 만 원, 이만 원 준 게 아니라 뭐 대학생들 보면 자취하는 친구들은 뭐 지금 돈으로 하면 뭐 육칠십만 원, 팔십만 원 이렇게 부모님이 주시면 거기서 <laughs> 십일조를 하는 거 저는 그렇게 배웠어요. 어우, 단위수가 너무 커지는 거예요. 다른 친구들은 십일조 하는 거 별로 이렇게 두렵지 않은데 뭐 만 원, 아, 이렇게 십만 원 용돈, 대학생들 뭐 그때 십만 원 받으면 만 원 헌금하면 됐는데 저는 팔십만 원, 뭐 이렇게, 오, 그러면 그 중에서 팔만 원, 십만 원을 드리니까 너무 큰 거예요. 생활에 그 구멍이 <laughs> 너무 커지는 거예요.
근데 어느 때부턴가 그냥 내 용돈에서 드리는 게 아니라, 그때 저에게 그런 확신이 있었어요. 드렸어요. 여지없이 어려워지죠. 그죠? <laughs> 근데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 또 내 삶에 절약해야 되는 법들, 불필요한 것들을 줄여가는 것들, 또 하나님이 기쁨 주시고 감사 주시는 것들, 그리고 내가 어느 때인가 되면 그 모든 것들이 선하게 이끌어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살면서 두려울 때가 너무 많아요. 목회를 하는 저에게도 두려움이 생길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 성도님들 강하게 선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여러분에게 선포하시고요. 여러분이 정말 아멘 하시면서 나는 이 불황의 시대에, 이 어려움의 시대에 믿음으로 내가 살아가겠다. 여러분, 하나님 계신다고 고백하는데 하나님이 정말 놀랍게 이끌어 주시는 거 경험하고 간증하고, 아, 너무 기대가 돼요. 우리 오시다 보면 삼십오 년의 감사, 백 년의 기대 읽으셨어요? 안 읽으셨구나. 우리 한 목사님 그 열심히 붙이셨는데 기대해요, 기대. 저는 기대해요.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의 삶이 어떻게 달라질 건가 기대가 되고요. 또 하나님이 청주교회를 어떻게 쓰실까 기대가 되고요. 지금보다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어떻게 달라질 건지 기대하고, 또 우리 아이들 중에서 정말 지금은 장난꾸러기지만 그때는 또 권사님, 장로님 돼서 또 무게 잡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또 바라보고, 우리 성도님들 강하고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믿음이 전부라는 것을 고백하고, 두려움이 생길 때마다, 이 세상 가운데 위축이 될 때마다 강하고 담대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